여러분 아쉬움이 없으시도록 멤버분들 등장하시면 큰 환호성과 박수 한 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모셔볼까요? 멤버분들 모시겠습니다. どうぞ!
안녕하세요. 미세스 그린 애플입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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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오브리모토 기분이다. 코에 여드름이 났어요. 바빠요. 기대해주세요.
조심하세요. 조심하세요.
이상.
네. 이상. 네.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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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와카이 히로토입니다. 네, 여러분 추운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시간은
좋은 시간.
좋은 시간.
좋은 시간.
이 시간은 따뜻하게 보내세요. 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후지사와 료카 료창입니다.
재밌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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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여러분 잘 지내요. 잘 지내요. 예. 오늘은 하루 즐기야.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재밌네요.
네.
네, 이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 또ホワイトラウンジじゃないですか。
はい。
今回おすすめのシーンだったりっていうのは、見てほしいシーンだったりっていうのは。
皆さんこれから見るんですもんね。
そうですね。これから見ます。
여러분, 네, 지금부터 영화를 감상하실 텐데요. 혹시 추천할 만한 뭐 장면, 예, 있으면 좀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ネタバレになっちゃうからね。
いい具合にならない程度に。
스포일러 안 되는 한에서.
スポイラーになっちゃう
スポ禁止。
とにかくりょうちゃんが出ます。
료짱이 나옵니다. 료짱이.
감사합니다.
します。
입니다.
でも本当、なんだろうな。どうしようかな。
みんな出る。
뭘 봐요?
うーん。
若いわ。
あ、若いはね、悪いです。
悪いね。
悪い男です。
나쁜 남자예요? 저는 나쁜 남자입니다.
あ僕はもう常にずっと動き回ってましたね。
うん。
저는 계속 움직였죠.
うん。
でも3人ともなかなかこうライブでは見れないような顔とか場面が見れるんじゃないかなと思います。
진짜요?
사람이 정말 그 콘서트에서는 좀처럼 보지 못할 표정이라든지 장면들을 보실 수 있게 될 겁니다.
진짜 진짜.
재밌네。
かっこいいな。
기타에 주목해 주시면 <laughs> 좋겠습니다.
え、ギター弾かれるんですか？
치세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ギター ギターの人。
저는 기타리스트예요. 개그맨 아니고.
おー。 아이고.
개그맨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아니, 안녕하세요. 네, 재밌네요.
재밌네。
다음은 한국 カルチャー. 韓国のカルチャーで何か好きなものだったりありますか？
한국 문화 중에 혹시 좋아하시는 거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えでもやっぱりコスメとか、スキンケアとか、やっぱりエステもね、いいですし、だって、여드름이 났어요。
코스메틱이나 스킨케어?
네, 맞아요.
それはそうだね。
어제 두 번 약국 갔어요.
うん。
2回、 2回薬局行きました。
두 번이나 약국을 갔어요.
行った。爆買いした。とんでもない買い。
많이 샀어요.
많이 샀습니다. 많이 사드렸어요.
네, 요짱とかど
요장 어떠세요?
うん。建物が高くてかっこいい。 <laughs> 街をこう車から眺めてるだけでもなんかすごいワクワクしますね。街が綺麗で素敵です。
건물이 정말 높고서 멋졌습니다. 저희가 이제 차량으로 이동을 하면서 거리를 바라봤는데 참 멋지고 해서 아름다운 곳이다라고 느꼈습니다. 가슴이 두근거리 설렜습니다.
うん。
う? 오, 멋있다.
재밌네。
재밌네. 멋있다.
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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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로.
네. 와, 아이고, 오, 쉬워요, 쉬워요. 아, あれですね、僕たちは2月にまた韓国に来ますね。
はい。
저희가 2월에 또 다시 한국에 오죠.
실패했어요? 아.
約束ね、約束。
次は2月に、また韓国に来ますが、また今後もね、たくさん遊びに来たいと思ってますので、ジャムズはぜひ心して待っていてくれたら嬉しいなと思います。
네.
네, 2월에 다시 한국을 찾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자주 놀러 오고 싶거든요. 그래서 예, 잼즈 여러분들 저희 기다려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마지막에 소감, 最後に感想で終わりましょう。
はい、今日は来てくださっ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これから映画を楽しまれるということで、ミセスグリーンアップルのいろんな表情だったり一面を楽しんでもらえたらと思います。そして2月またお会いしましょう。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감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제 영화를 보실 텐데 저희 미세스 그린애플의 다양한 표정이나 또 다른 이제 그 얼굴을 보시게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2월에 만나요.
네, 더 화이트 라운지 인 시네마를 많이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한국에 많이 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また会いましょう。기대해 주세요.
수고하세요. 자, 마지막에 인사할게요. 네. 이상 미세스 그린 애플이었습니다.
楽しんで、楽しんでね。
감사합니다. 네.
아, 저기로 가네?